전문가들이 표현을 할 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주식이 무겁다. 특히 뭐 삼성전자 보고 이런 표현 많이 하죠. 무거운 주식이다. 그럼 이런 애들은 왜 무겁다라는 표현을 하느냐? 네이버보다 재미있는 테이버. 개인들이 봤을 때 이게 뭐 개인들이 많이 물려서 그런 건가요? 아니면은 이게 뭐 시가총액이 커서 그런가요? 많은 부분들이 있거든요. 시가총액이 커서 그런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는 어떻게 보면은 그 호가창 때문에, 그러니까 매도 물량이 많아서 요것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요. 근데 이 부분을 이해를 하면은 가볍게 올라가는 종목들이 좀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이해를 해놓으시면 테마주 찾을 때 좀 더 편한데, 왜 이걸 말씀드리냐 그러면은 무겁다라고 하는 거는 첫째로 상승이 제한된다라는 아주 어떻게 보면은 개인들이 그 가장 싫어하는 포인트입니다. 오르면 빠지고 오르면 빠진다는 소리야. 이런 종목들 중에 대표적인 친구가 동성화인텍이라고 있습니다. 네, 제가 자주 들어가는 친구고 저는 요런 친구들을 좀 좋아하긴 하는데, 요런 애들을 월봉으로 보면은 오르면 빠지고 오르면 빠지고 오르면 빠지고 오르면 빠져요. <laughs> 진짜 재미없거든. 이거를 잘라 먹으면 좋아. 오히려 이런 종목이 바닥이 확실하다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은 투자자 입장에서는, 저 같은 경우에는 바닥이 확실하니까 바닥 오면 사가지고 올라가면 더 집어던지고 1%가 됐든 2%가 됐든 5%가 됐든 10%가 됐든 계속 먹을 수 있는 종목이긴 해요. 타점만 잘 잡아놓으면은. 근데 반대로 보실 때 이런 종목은 들고 있을 때 따블 나냐? 따블 안 나요. 누구는 무슨 종목을 넣어가지고 300% 수익을 냈니 400% 수익을 냈니 이래도 이런 종목은 아무리 사도 300% 400% 수익이 안 나요. 포스코도 그렇지 무거워. 근데 얘들이 왜 무겁냐를 보셔야 되는데 시가총액이 큰 것도 있어요. 근데 상승이 제한된 종목 중에 대표적으로 보시면은 공통점이 이게 있어요. 매도 물량이 어디서 쏟아지냐? 상승하면은 기관이 매도를 해요. 상승하면은 외국인이 매도를 해요. 그리고 상승하면은 테이버가 매도를 해요. <laughs> 무슨 소리냐? 동성화인텍을 오랫동안 지켜보는 입장에서 혹은 뭐 SK텔레콤 오랫동안 트레이드하는 입장에서, 그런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 얘는 여기 오르면은 더 못 올라가라고 하면서 던져요. 이미 시장 참여자들이 대박을 노리고 들어오는 게 아니고, 아 얘는 이거 먹으면 많이 먹는 거야 하고 들어온다고. 그리고는 얘가 실적도 우량하고, 어떻게 보면은 이런 기업들의 특징이 매우 실적이 우량하고요. 그리고는 뭔가 배당도 좀 존재하고요. 그 다음에는 성장도 꾸준히 보여주는 친구인데 문제는 이 성장이 화끈하지가 않아. 그러니까 매년 어떻게 보면은 얘 목표가 이렇게 올라가라는 걸 모두가 알고 있다 보니까 이 기업에 투자하는 사람들은 그래 여기서 오르면 팔고 떨어지면 사고 오르면 팔고 떨어지면 사, 이런 게 어떻게 보면은 공식적으로 나와 있는 친구들이거든요. 그리고 이런 종목들을 가치 투자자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많이 좋아해요. 꾸준히 올라가니까. 대신에 저점에서 사놓고는 올라가면 집어 던지는 거거든. 어떻게 보면 고인물이고 다르게 보면 가치 투자자고, 누가 보면 이제 재무제표를 분석하고 들어오는, 그러니까 주식을 진심으로 하는 사람들, 매매보다는 투자에 진심인 사람들이 모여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오르면 던지지. 얘가 만약에 상한가를 가. 그러면 그날 상한가가 풀려. 왜? 야, 이 상을 갔어? 집어 던지는 거야. <laughs> 야, 이 종목이 상을 가는 종목이 아닌데, 야, 얘가 상을 가는구나 하고 다 집어 던져요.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은 이게 조금 과하게 대세 상승을 할 때, 그럴 때는 비중을 확 줄이고는 또 쭉 밀리면 비중을 늘리고, 꾸준히 어떻게 보면은 추적을 하고 관리하면서 공부를 하면은 수익은 날 수 있지만, 문제는 이런 애들 같은 경우에는 들어가면은 좀 많이 물리는 경우가 많고요. 혹은 오래 걸리는 경우가 많아요. 왜 그러느냐? 분명히 성장이 화끈하지 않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얘는 성장 속도가 눈에 보이는데 주가가 만약에 뭐 장 때문에 이렇게 떴어. 그러면 이렇게 떨어졌다가 다시 갑니다. 요게 지금 대표적으로 포스코 인터내셔널이라는 종목 자체가 좀 요런 흐름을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데, 이 동성화인텍도 보시면은 쭉 올랐다가 한참 떨어지고는 올라가지. <laughs> 한참 떨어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평균으로 돌아와. 급등을 줘도 돌아왔다 가고, 급등을 줘도 돌아왔다 가고, 급등을 줘도 돌아왔다 가요. 그리고 포스코 인터내셔널 이런 애들 지금 보시면은 지금 얘도 이거죠. 주봉 볼 때 쭉쭉쭉 밀렸어요. 그럼 올라는 가겠지. 올라는 갈 거니까 이 정도면은 매수해도 되지 않을까 말씀드리는데, 이거는 주봉을 봐도 그렇고 월봉을 보시면은, 월봉 보면은 2만원간 못 가. 이거 25,000원이 고점이야. 다 껴있어. 근데 왜 그러느냐? 얘는 고배당으로서 영업이익률이 아주 낮으면서 영업이익률 되게 낮아요. 그러면서 물량으로 승부 보는 곳이거든. 얘가 옮기는 게 철광석으로 옮기고요. 어디로? 포스코 그 제철소로. 그 다음에는 곡물을 옮기고요. 어디서? 우크라이나부터 우리나라로. 그리고는 천연가스로 옮기고요. 그게 미얀마 혹은 호주로부터 우리나라로. LNG 이렇게 그 LNG 관련돼 가지고 LNG 그 해상 광구를 들고 있습니다. 지분으로. 이런 부분들을 보시면은 오래 걸려. 이게 오래 걸리는 대신에 들어가면은 확률이 매우 높죠. 왜? 고배당이니까. 그러니까 이런 종목을 단기로 급등을 먹겠다. 야, 24,000원 정도 25,000원까지 갈 수 있다는데, 야 그럼 들어가가지고 이거 뭐 24,000원 바로 가는 거 아니냐. 뭔가 누가 사야 돼? 기관 외국인이 많이 사야 돼요. 이런 애를 보시면은 조금 오르면은 기관 외국인이 막 집어던지고요. 올라갈 때는 기관 외국인이 미친 듯이 담아. 이럴 때 올라가. 이럴 때. 얘들이 보고 들어올 때까지 보고서가 나오든 뭐 아니면 실적 발표 직전이든 아니면 시황이 좋든 얘들이 들어올 때까지 계속 기다려가지고 올라가면 그때 파시고, 얘들이 안 사면은 쭉쭉 밀리니까 밀렸을 때 적정 라인 되면 그때 사시고. 그래서 요게 어떻게 보면은 그 매수 매도가 조금은 쉬우면서도 참을성이 필요한, 확실하게 밀렸을 때 사야 되고, 올라가는 동안도 목표 주가까지 하루 이틀 만에 가는 게 아니고 일주일, 이주일 걸려서 올라가거든요. 올라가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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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는 위에서 파셔야 되는 거야. 매수 매도가 어려워요. 대신에 이거를 감을 잡아 놓으면은 어이 그 생각보다 괜찮게 수익을 거둘 수 있으니까. 무거운 종목의 특징을 조금 보셔야 되고요. 반대로 가벼운 종목들 있죠. 예를 들어서 뭐 휴마시스 이런 애들. <laughs> 최근에 우리 뭐 이런 애들 지금 보시면은 이런 애들이 아주 가볍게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런 애들이 개인들이 제일 이제 바라는 친구들이거든요. 근데 보시면은 기관 외국인 사네. 아니지, 외국인지 뭐 5%밖에 안 들고 있고요. 기관 외국인이 이렇게 쭉 사는데 이 기관 외국인의 매수 매도가 정말로 기관일 것이냐를 좀 보셔야 됩니다. 왜? 평소 때 매수 매도 안 하거든요. 이게 평소 때는. 이 조질 때는 매수 매도 없어요. 이게 기관이 어떻게 보면은 그냥 법인체일 수도 있어요. 기타 법인일 수도 있죠. 그게 기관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이게 어떤 포인트를 말씀드리고 싶냐, 이런 애들의 매수 매도를 참여하는 주체 자체가 누군지를 보셔야 된다. 기관도 기타 법인이냐, 아니면은 기관의 매수 자금 중에서 이런 자금이 있습니다. ETF 자금.
요런 부분들은 아주 기관의 종목을 무겁게, 무겁게 만드는 친구예요. 그래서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ETF 자금이 묶여있기 때문에 움직이는 게 섹터 통째로 움직이고요. 우리나라 대형주 보면은 같이 움직이지. 왜? 코스피 200에 들어있으니까. 그러니까 요런 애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러는 거란 말이야. 근데 그냥 기타 법인이 그냥 내가 회사 하나 차려놓고 회사 돈으로 주식 사, 회사 돈으로 주식 팔아, 회사 돈으로 단타 치는 분들이 있거든. 왜? 법인세가 싸니까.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회사 돈으로 그냥 단타 치는 경우 있어. 회사 자금 굴리면서. 근데 <laughs> 그런 곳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데 막 들어와가지고 막 매수 매도 해가지고 돈 벌면은 요런 평소 때 매수 매도 안 하다가 가끔씩 확확 사는 경우 있어요. 요런 기업들이 누가 사는지를 분석을 잘 하셔야 돼요. 눈치를 잘 보셔야 돼. 꾸준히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친구들은 아까 동성 같은 경우 보여드릴게요. 요런 데 같은 경우에는 기관 외국인이 꾸준하게 매수 매도를 합니다. 꾸준하게 꾸준하게 단기로 이렇게 살 때가 있지만 보통 보면은 한 만주, 2만주 요 정도 내부에서 계속 꾸준히 트레이드가 발생을 해요. 왔다 갔다 왔다 하거든. 꾸준해. 기관들이 이제 뭐 이게 뭐 섹터별로 됐든 ETF별로 됐든 계속 매수 매도를 꾸준히 한다. 그리고 이런 애들은 많이 오르면은 다른 애들이랑 키 맞추기라는 표현을 하죠. 얘 많이 오르면 얘 파는 거야. 얘 많이 떨어지면 얘를 더 사는 거고, 다른 종목 비해서. 그러면서 비율을 맞추면서 ETF 자금 혹은 뭐 펀드 자금이 계속 이제 비중 관리하면서 매수 매도하면서 꾸준히 수익을 낸다 라는 관점에서는 누가 사고 파는지가 중요하고요. 무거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가치 투자자가 많이 들어와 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높은 수익을 얻고 싶다, 정말로 테마성 기업을 찾고 싶다 그러면은 거래량이 있는 대신에 그 거래 주체들이 누가 중심? 개인이 중심. 그리고는 거래 주체들이 누가 중심? 외국인도 뭐 CFD라고 하는 레버리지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들, 혹은 기관들 역시도 조금은 아, 이 형들은 ETF 아닌 것 같은데, 아, 이 형들은 가치 투자자 아닌 것 같은데, 이런 형들이 왔다 갔다 하는 종목, 심지어는 기관이 매수 매도를 아예 안 하는 종목들도 있습니다. 그런 데들 막 상가고 이래요. 그래서 무거운 주식과 가벼운 주식에 대해 가지고 본인들이 어느 정도 감을 잡아놓으면은 아, 얘는 매매다, 얘는 테마다, 얘는 투자다, 얘는 단타다, 이게 좀 보이기 때문에 그런 점에 있어서는 방향성을 좀 내가 어떤 전략으로 접근해야 되는지 방향성을 좀 설정하는 그런 좀 기준으로 삼으면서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무거운 종목은 무엇을 의미하는가?